잤습니다. 머리 다, 다 잤습니다. 물에 자고 물바다는 여기는 저입니다. 아, 아, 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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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에 자고 물바다는 여기는 저입니다. 한 자리에 두 분, 열 분 돌아가 한 자리에 두 분, 열 분, 다 잤습니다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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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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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, 머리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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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잤습니다. 머리부터 머리, 머리부터 오, 머리부터 머리부터 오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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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잤습니다. 자는 겁니다. 잤습니다. 자는 겁니다. 잤습니다. 안 잤, 수 없는 여기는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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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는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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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자리에 두 분, 하고 열 분이서 머리 잤습니다. 오도 잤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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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다, 다 잤습니다. 물에 자고 물바다는 여기는 저입니다. 아, 아, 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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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에 자고 물바다는 여기는 저입니다. 한 자리에 두 분, 열 분 돌아가 한 자리에 두 분, 열 분, 다 잤습니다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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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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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, 머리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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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잤습니다. 머리부터 머리, 머리부터 오, 머리부터 머리부터 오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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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잤습니다. 자는 겁니다.
엄마, 나 잘못 잘라서.
잤습니다. 자는 겁니다. 잤습니다. 안 잤, 수 없는 여기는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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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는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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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자리에 두 분, 하고 열 분이서 머리 잤습니다.
끝내자. 잘못 잘라갖고.
오도 잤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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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, 다, 다 잤습니다. 물에 자고 물바다는 여기는 저입니다. 아, 아, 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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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에 자고 물바다는 여기는 저입니다. 한 자리에 두 분, 열 분 돌아가 한 자리에 두 분, 열 분, 다 잤습니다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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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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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, 머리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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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잤습니다. 머리부터 머리, 머리부터 오, 머리부터 머리부터 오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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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다 잤습니다. 자는 겁니다. 잤습니다. 자는 겁니다. 잤습니다. 안 잤, 수 없는 여기는 안, 안, 이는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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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자리에 두 분, 하고 열 분이서 머리 잤습니다. 오도 잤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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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, 다, 다 잤습니다. 물에 자고 물바다는 여기는 저입니다. 아, 아, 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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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에 자고 물바다는 여기는 저입니다. 한 자리에 두 분, 열 분 돌아가 한 자리에 두 분, 열 분, 다 잤습니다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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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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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, 머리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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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잤습니다. 머리부터 머리, 머리부터 오, 머리부터 머리부터 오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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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다 잤습니다. 자는 겁니다. 잤습니다. 자는 겁니다. 잤습니다. 안 잤, 수 없는 여기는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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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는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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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자리에 두 분, 하고 열 분이서 머리 잤습니다. 오도 잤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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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